아, 아 너무 편하네. 아, 엄마? 엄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엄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딸 셋을 키우고 있는 다둥이 아빠 방송인 김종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죠?
여기가 다양한 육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인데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그래서 다둥이 아빠께서 직접 들어가 공간을 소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좀 편한 마음으로 방송인 김종식이 아니라 다둥이 아빠 김종식으로 우리 대구의 아빠들을 대신해서 낱낱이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갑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희를 맞이하려고 이렇게 나와 계신 거예요? 아, 그건 아니시, 그건 아니신 것 같고, 아, 어린이집 단체 손님이 계셔. 그렇군요. 제가 착각했습니다. 어, 선생님, 오늘 제가 대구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왔습니다. 도대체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대구 지역 내에 어린이집 또는 보육교사를 지원하고 관리하는 업무와 또 가정에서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하는 그런 곳입니다.
크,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공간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면 되나요, 그냥? 그냥 들어가면 되나요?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나요? 아, 시, 신발 벗어야 돼요. <laughs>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와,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해가지고 책도 엄청 많고, 이야, 이렇게 넓은 도서실인데 느낌이 놀이터처럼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다리도 잘 보시면은 무지개 색깔로 무지개 다리예요. 저기 앉으시면은 이제 여기서 동화 구연도 듣고 프로그램도 진행 중이에요.
예. 아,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그 자유로운 객석 같은 느낌이네. 왜 이제 의자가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뭔가 느낌이 막 창의력이 샘솟는 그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아, 누워도 되나, 근데? 누워도 돼요, 이렇게? 누워도 돼요? 아, 눕는 걸 안 된다. 야, 유아도서, 뭐 창작동화, 전래동화, 어, 부모도서가 있어요. 부모도서. 그렇죠. 이 부모들도 배워야 되거든요. 저희 집에 있는 책입니다. 하워드 가드너의 다중지능. 다양한 지능을 또 활용할 수 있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를 안 물어볼 수가 없어요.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 이용하는 방법은 도서실은 따로 뭐 연회원을 꼭 굳이 가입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네네. 아, 사전에 그럼 예약을 안 하더라도. 이야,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와, 장난감 대박! 야, 아니, 이렇게, 이거 뭐 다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이용하나요, 이거?
일정 금액 지불하시고 대여해 가시는 거예요.
대여하는 거네, 그죠? 저희가 딸 세 명이잖아요.
금방 실증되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와서 새로운 장난감들 막 빌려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이 장난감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언어 숫자에 관련된, 야, 이거 카테고리를 또 분류를 하셨구나. 영어양도 있고 조작 탐구, 퍼즐은 이거 잘못 빌려갔다가 이거 하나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데 <laughs> 일일이 다 확인하는 건가? 그리고 이렇게 안전하게 또 위생적으로 잘 보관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다 있네요. 없는 게 없네요. 근데 퍼즐이나 이 장난감 있잖아요. 아무래도 아이들 쓰다 보면은 좀 파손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일정 기간 십사 일 기간 드리고 그 기간 동안 찾아오시거나 또는 에이에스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에이에스 해오시는 게 원칙이거든요.
야, 이게 아직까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다, 그죠?
네.
대여실 많이 이용해달라고 한번 해주세요. 네.
장난감 대여실 많이 이용해주세요.
무지개 동물마을. 우와, 아이들 엄청 많이, 많이 와 있네요. 고래를 타고 고래의 꿈을 향해서 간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잠깐 얘기 좀. 예. 여기 제가 한번 살짝 체험을 해봤거든요.
네.
에너지 소모가 장난 아닙니다.
네, 그렇죠.
아이들한테 진짜 필요하겠네.
네, 집에서는 마음대로 잘 못 뛰어노니까.
층간소음 때문에.
네.
주로 뭐 이곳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예, 저희 체험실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셔서 그래서 이용을 하시면 돼요. 영유아는 천오백 원이고 보육아는 천 원이에요.
천오백 원? 네.
한 시간 이용하면.
아, 한 시간 이용하는데.
네.
우리 어린 친구들 정말 에너지 넘치거든요. 마음껏 뛸 수 있는 공간. 대박입니다. 아, 다음 장소 한번 가시죠. 야, 여기는 또 어떤 공간이에요?
아, 여기는 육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사이에 영아를 가진 가정에서 잠시 일시적으로 뭐 양육이 힘드시거나 혹은 급한 일이 생겼는데 우리 아이를 봐줄 데가 없다라고 하실 때 이제 믿을 수 있는 그런 고-, 기관에 맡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예. <laughs> 야, 선생님 마치 준비하신 것처럼.
<laughs>
아니, 이렇게 갑자기 제가 물었는데 항상 준비되어 계시네요, 선생님.
네? 네.
아. 오, 야, 여기도 똑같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놀이들이 쭉 위치를 하고 있고, 그죠? 음, 여기는 잠자는 공간인갑다.
휴식 공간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거기 안에서 이제, 어.
휴식. 어, 한숨 자고 나오겠습니다. 아, 아, 너무 편하네. 아, 엄마? 엄마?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엄마?
네.
막 그런 경우 있거든. 갑자기 왜 어린이집 유치원의 일 때문에 급하게 좀 맡게 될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이런 공간이 필요한 거네.
그렇죠. 그럴 때도 가능하고 기관을 다니지 않는 경우 같은 경우는 시간당 천 원에 이제 보육료로 예, 결제 가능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의 어린이집이네, 어떻게 보면, 그죠? 긴급 어린이집이라는 개념 맞나?
그렇죠. 네네네.
오, 쌤이시고, 담당 쌤이시고.
네네네네네.
선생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요. 예. 아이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선생님 이렇게 호칭 있어요? 별명 있어요? 별명?
아직은 말을 잘 못하거든요. 개월수가 어리다 보니까.
아, 애기들이니까.
그래서 엄마라고 부르는 아이들도 있고 딴땡 딴땡 이러기도 하고.
엄마? 자, 이 층. 여기 뭐지? 무지개 상상마을? 야, 선생님. 여기 대박이네요.
아, 좀 넓죠?
아니, 키즈 카페가, 예.
아까 그런 것처럼 와서 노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것들이에요.
와, 미술관.
네.
예술적인 아이들이, 맞죠?
좀 그런 친구들 와도 그래서 요거는 네, 주제가 세 달에 한 번씩 바뀌거든요.
아, 퍼즐. 예.
친구들 요거 보고 그림 명화 퍼즐을 완성해 볼 수 있어요.
아, 이 그림은 어떤 작품인가요, 선생님?
어, 여기 보시면은
<laughs> 예. 어, 튼튼 놀이터. 여기는 풀어놓으면 됩니다. 풀어놓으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 제일 좋- 어떻게 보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아빠들도 제일 좋아하는 공간. 아빠들도 좋아하는 공간. <laughs> 아빠들.
원래는 어른 올라가시면 안 돼요.
야, 이거 좀 이용하려면 이용하는 방법이 있나요?
저희 체험실 누리집 홈페이지에서만 사전 예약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이는 천 원이고 부모님은 천오백 원에 한 시간 이용이 가능하시거든요.
와, 야, 여기 옆에 또 휴게실도 있고 뭐 자료실도 있고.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선생님들 쉬시는 운영 요원실 스태프룸 돼 있네, 그죠? 네. 어? 부모, 부모 상담실? 요거 한 문 좀 한번 열어주실래요? 네. 지금 안 계시잖아, 맞죠? 네.
No!
뭐, 비밀번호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부모 상담실.
내방하셔서 상담 받
예. 앉아보세요, 잠깐. 어,
이런 식으로.
상담이니까 살짝 이제 보안이나 이런 게 좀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신청하고 이런 것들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네. 보통 저희가 신청을 처음에 이제 온라인이나 전화나 그다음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먼저 하시고 대면 상담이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음.
예.
내방하시게끔 일정을 잡아드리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짜로. 헉, 대박인데.
그래서 무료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신청자들이 좀 많다 보니까 네, 조금 아,
예. 아, 많아요? 제가 요즘 부모 상담 좀 필요하거든요. 잠을 못 자요, 애들 때문에. 상담 좀 해주세요.
제 상담을요?
아, 야, 오늘 말이죠. 제가 거의 하루 종일 시간을 쭉 보낸 것 같습니다. 도서실에서 자유롭게 책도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장난감도 마음껏 빌리고, 또 깨끗하게 세척까지 이루어지고, 뭐 키즈 카페가 부럽지 않은 공간까지. 아, 제가 왜 이런 공간을 이제 알았는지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아파요. 방송 보시는 대구의 엄마, 아빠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우리 대구시 종합육아지원센터로 오십시오. 육아에 관한 모든 것 원스톱으로 다 해결됩니다. 대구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로 놀러 오세요.